제가요?
너 어, 그래 너 할래?
됐어. 됐지. 오. 되게 완벽한 block이다 이거.
아 레너드 좋아.
됐다.
콜대로 심판 콜대로.
재광 2점.
나는 블랙이랑 뜨는데 왜 나는 리바 하나밖에 안
진짜? 기록지, 기록지를 제대로 안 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어.
근데 왜 내 것만 제대로 안 해? 다른 애들은 긴데?
그래요?
형 어디 스탯 흡수당한 거 아니에요?
이상하다. 왜 다른 애들은 긴데 왜 나만 잘못?
근데 은근 가드가 리바도 별로 없, 많이 먹고 막 그 득점을 안 하면은 별로 그거 없어요. 어시를 기록을 잘 안 하면.
일부러 내 거 안 넣는 것 같은데.
어우.
성대 어시
태준, 태준, 태준 아니야?
태준이 2점.
태준이죠. 하이 줘, 하이 줘. 야.
저만 리바 하나가.
와! 와!
야!
아 재광이 형, 아 그거 받았어야지.
이나페를, 이나페를, 이나페를.
아.
와 근데 진짜 개꿀 패스.
와 센스 지리는데.
까비 까비. 재광이 형 까비.
아 개멋있었는데. 아 상진 좋아. 까비 까비. 아 재광이 형, 아. 아 하이라이트 터뜨렸네.
오.
오.
거의 코비 무브인데?
이상 이상한 식품이야.
아니, 아니 슛 하는데 뭐야 저거는 좀 그냥 그냥 미들 쐈는데 아니 너무
영상 보면 마음 아프겠네.
그냥 미들인데 뭐야
뭐야 저거 녹음 됐 녹음 됐어 녹음 됐어. 뭐야 저거 녹음 됐어.
음성으로 올려야겠다.
아니 근데 심지어 애가 떠가지고.
나 레골라스인 줄 알았어.
아니 뭐야 저거 진짜 개웃겨.
내 미들 슛밖에 안 쐈어 그냥
아니 씨. 아니 뭐야 저거 개웃겨. 아 진짜 너무 웃겼다. 아.
어우 어 나이스 스틸 회전 스틸 하나요?
공보다 몸이 빨라가지고 비하인드 드리블 했어. 보여주나?
승재 성재
성재 리바.
45대 32분 반.
Fadeaway 한 번 해줘. 어우.
정문 파울.
정문이 형 파울 4개요.
파울 아웃도 있냐?
<laughs> 없어 없어. 없는데 제가 적긴 하던데 파울.
그냥 내보내고 싶어. 놔야 돼.
어 나이스 스틸
아무도 안 주워러 가네.
그래서 저- 원래 정문 스틸 될 뻔했는데
어 우리 1쿼터씩만 하면 끝이에요?
이제 하면 끝 이제 끝났지. 지금 이제 4쿼터여서.
아 금방 끝나네
게임 남았는데 시간이 11시 반까지 할 거라 한 경기씩 더 할 거야.
아 good shot 아 무, 무브가 너무 좋으시다
혹시 몇 분 남았어요? 지금 1분 40초.
1분 40초. 누가 패스했지?
진짜 농구 쉽게 하신다 농구 진짜 쉽게 하신다
내가 했다고 해야겠다.
재영이 재 재영이 형?
네. 몸을 진짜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와
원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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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바셨어.
오, 뭐야, 성주의 덩크
야바셨지.
모르겠어 아
뭐야?
아니야?
아닐걸요 아닐걸요 아닐걸요.
재영이 형 원래 야바시지 않았어? 몇 기 야바 형이 아니야? 야바 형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그냥 그 은식이 형 친구인데.
아 그래요? 그냥 아, 친구 친구예요?
아는
아.
너무 너무 잘하세요
딱 너무 든든한데.
그리고 사진이 더 안 나오시네. 사진빨을 잘 안 받으시네. 사진 받았을 때랑 얼굴이랑 아예 다르시네. 훨씬 실물이 더 괜찮으시네.
아, 나이스.
어 뭐야 뭐야
왜 줘, 왜 줘, 이거 왜 줘? 재영이 이거 왜 줘? 씨.
재원이 어시 하고 싶어가지고.
득점이 너무 많대
아니, 주는 게 레전드네 방금.
1분.
47대 34.
어 차이가 많이 나네. 아 레드가 이기고 있구나. 근데 레드가 속공을 너무 잘 떼요.
누구?
속공을 레드가 속공을 너무 잘 떼.
아 맞아. 재광이 형 이제 힘들어가지고 안, 안 뛰실 수도 있어. 아까 엄청 열심히 했어.
5초.
35초 35초.
축구 바지 축구 바지 거꾸로 입으신 거 아니야? 번호가 뒤에 있네.
저런 디자인인가?
거꾸로 입으신 거 아니야?
합리적 의심이긴 한데.
거꾸로 입으신 거 같은데 진짜로?
와 성재형 옷이 재원이 이득.
축구 바지 저 마크도 뒤쪽에 있어.
22초.
어, 어 거꾸로.
거꾸로 입으신 거 같은데.
이따 엉덩이 한번 이렇게 들어봐야겠다. 허리끈 있나?
아니 징크스 있으신 거 아니야? 거꾸로 입어야지 사실 골 잘 들어가.
15초.
3점 하나 해야 돼 재광이 형.
나이스. 와.
아, 넣은 줄 알았네.
와, 씨, 몸빵이 말도 안 돼.
10초.
그러니까요 너무 좋은데요? 맨날 우리 팀에 넣어야겠어.
47대 36.
맨날 나랑 팀 시켜요.
형 있다니까요? 진짜 형, 진짜 나쁘네요.
8, 7, 6, 5,
레너, 레너드랑 재영이 형은 항상 우리 팀.
와, 딥 쓰리.
정문이 형 3점, 정문이 형 3점. 좀 통쾌해졌겠다, 정문이 형.
3초.
다행이다. 정문이 형도 어시아 하나밖에 없었어.
1초.
다행이다, 또.
끝, 끝, 끝.
야 그래도 난 한 쿼터 쉬었는데.
노카운.